자, 그러면 가볼까? 오케이. 해적 변신! 해적 변신! 해적 변신! 간다! 화끈하게! 그죠? 헛! 빡! 스윙. 이 마귀 녀석 옛날보다 더 강해졌어. 빡! 네, 빡! 네, 빡! 완성! DJ 킹! 아. 싹! 둥둥둥. 아니 왜 이렇게 겁을 먹어? 너, 야, 너도 겁먹고 있잖아. 떨지 마. 옆에 애들이 있다고 생각하면 쉽지 않을까? 그래, 가자. 헛! 헛! 하! 하! DJ 킹 스핀 킥. 윙 샷.
뭐야, 쟤네 오늘 왜 이렇게 쉽게 만들었대? 뭐 어쨌든 이제 뽀로로 녀석들 도와주러 가자. 오케이, 핫! 그렇다면 얘들아, 간다. 해적 변신! 미라클 포스! 닌자 스톰! 응? 가! 팅! 아니, 뭐야, 야, 이것들이 이거. 후, 옛날에 복수다, 뽀로로. 아니, 무슨 옛날에 복수야. 니네 옛날에 나 예전에 이런 녀석들한테 막 처막 뭐 맞고 있냐 이래가지고 놀렸었지. 그게 복수다. 으이, 지금 그럴 때야. <laughs> 그렇다. 우리 지금 어떻게 할 거야? 나 혼자라도 지야겠다. 한번 간다. 닌자스톰에 닌자스톰 간다. 해적 변신. 다시 해적 변신. 저 녀석도 얼른 해치우자고. 오케이. 나, 헛, 깡, 헛. 초인술 그림자 나무.
뽕. 아니, 뭐야. 블랙. 하, 초인술 하늘 걷기. 허, 싱. 하. 좋아. 나. 야, 내가 끝낼게, 그냥. 루피 레인저키 좀, 루피가 쓰는 핑크 레인저키 좀 빌려서, 나. 예. 파이널 웨이브! 오케이. 해적 변신 매직 포스! 마지로 후, 왕. 짜잔, 루피표 선풍기다. 으이, 야, 잠깐만, 너 이걸로 우리 공격하면 안 돼. 그러니까 빨리 나오라고. 잠깐 뒤돌아 있을 테니까. 뒤돌아 굳이? 응. 헛. 어잉? 까랑, 너 왜 나 공격하냐, 까랑. 어, 푸샤. 나. 그럼 간다. 팅팅. 싱, 하. 루피 이제 선풍기 꺼. 으악. 어, 퓨. 오케이, 돌아왔다. 어. 초인술 그림자 나무. 하. 싱. 간다. 한 번 더. 초인술 그림자 나무. 어.
아, 팅. 자, 여기 레인저 키들 챙기고, 아재, 찌, 우와! 자, 이거 챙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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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근데 이게 다야? 4개, 4개 아니었나? 그런데 4개 했는데? 4개인데? 다 찾은 거야? 하나 남은 거 아니야? 어? 잠깐만. 아까 하나는 녀석들한테 뺏겼고, 그래. 응. 오케이, 일단 돌아가서 확인해보자고. 오케이. 진짜. 그래. 응. 에디, 너, 왜, 자, 야, 왜 이제 오니? 야, 이제 오기는 레인저키 찾다 왔지. 그건 그렇고, 야, 니, 여기 있던 레인저 키가 4개였다며. 네. 근데 지금 하나가 부족한 것 같은데? 아까 루피가 하나 뺏겼다 그러고 애들이 2개 찾았다 그랬으면 하나 남는데? 잠깐만, 지금 우리가 손에 나온 레인저 키들 좀 모아보자. 응. 우리가 뭐 레인저 키들 각각 전대 대표 레이드들 일단 모아봤는데, 아, 여기 하나 더 있어. 자, 그러면은 1, 2, 저 잠시만요. 조금만 세고 올게요. 오케이, 다 셌는데, 네, 아직도 못 찾은 레인저 키가 그래서 있다는 말이죠. 네, 그러면은 그 레인저 키를 빨리 찾아오시면 되겠네요. 알았어. 가자. 아무래도 얼른 복제 시스템을 시작하는 게 좋겠어. 아, 지난번에, 오케이. 마기마기 펑펑 파워! 이거 아까 네가 소환했던 거잖아. 이거 솔직히 말하면은 복제가 되지. 자, 일단은 여기에다 레인저키 정보 입력해주고 똑똑똑똑. 오케이, 그리고 switch on. 자, 완성! 복제 레인저키! 이렇게 금방 만든다라. 좋아. 자, 저기 녀석들 열차가 보이지? 응. 응, 보이네. 이 클론을 시험할 때가 온 거야. <laughs> 오케이, 간다. 자, 그럼 출발해볼까? 오늘도 기쁘게 출발. 호! 가볼게. 어휴, 야, 처음부터 이렇게 막 나오면 어떡하니? 하긴 그렇지.
어? 얜 뭐야? 다음 편에 계속. 안녕.